짠! 다른 사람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짜자잔. 짜자잔. 이렇게 펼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딱 열면 이 통통한, 볼통통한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. 여기 마지막 장에 이렇게 CD가 들어있는데 CD가 너무 귀여워요. 토끼가 그려져 있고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처음에 보내주셨는데 제가 여기 토끼 그려주셨으면 좋겠고 이 하트가 갈색이었으면 좋겠고 이 앞에 E랑 B가 하늘색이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렇게 귀엽게 완성해주셨어요. 많은 분들이 제가 토끼를 직접 그린 줄 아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진 않았습니다. 전 이렇게 깜찍하게 그리지 못해요. 첫 장이 이건데 인스타에 올린 거랑 좀 표정이 살짝 다른 사진이에요.
피팅했을 때보다 자켓 때 살이 더 빠졌었거든요. 처음 피팅했을 때는 입었는데 뭔가 옷은 예쁜데 살짝 좀 소세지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 하고 살을 쫙 뺐죠. 쫙까진 아니지만.
토끼를 들고 있는 사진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토끼가 물음표 하는 거 그려주세요 했는데 이렇게 귀엽게 해주셨어요. 저는 얘가 나왔네요. 이거는 책갈피인데 뒤돌고 있죠? 앞모습 뒤도. 아주 무서운 아이가 중간에 있어요. 이렇게. 아주 무서운 아이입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분홍착을 제일 좋아하고 전반적으로 그냥 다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Thanks to랑 크레딧이 있고요. 이것도 다 분홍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쩌다 보니까 Easy Breezy의 대표 컬러가 분홍색이 되어버렸어요. 저는 뭐 좋습니다.